와, 종이 형 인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뭔가 아이돌처럼 인사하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어, 먼저 인사 연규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화란에서 김현규 역할 맡았던 홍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치건 역할을 맡은 배우 송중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란에서 하얀 역할 맡은 김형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란 연출 맡은 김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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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여튼 이렇게 다 같이 왔고요. 네, 이렇게 인사드려서 너무 반갑습니다. 선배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많습니다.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어, 굉장히 저는 이 영화를 너무나 당연히 제가 참여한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너무나 사랑하는 영화고 어, 정말 많은 시나리오를 읽을 때부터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재밌게 보셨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재미없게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어, 오랜만에 좋은 영화 봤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 찍으면서 사실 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뭉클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좋은 세상을 물려줘야 되는데 라는 괜한 오지랖으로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한 건데요. 어, 아무쪼록 좋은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영화가 됐다면 주변 분들께 어, 한 번씩 보라고 추천해 주시면 저희 입장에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월요일 날 바쁘신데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어, 되게 어, 약간, 약간은 어둡기도 약간은 무겁기도 한 영화인데 그 마음 다 여기 극장에 내려놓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네, 다른 분들께 많이 추천도 해주시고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화 보시면서 어, 어두운 영화지만 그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어, 발견하셨기를 바라며 네, 감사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저기 저희가 많이 뭐 이렇게 선물을 드릴 건 없고 그 별건 아닌데요. 저희가 그 뒤에 어 있네요. 예, 화면에 보시는 저 사진처럼 스페셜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 가, 저 자리에 잘 앉아 계시면 안전 문제 때문에 그렇 저희가 배달 가겠습니다. 랜덤으로 네, 올라가서 인사드리면서 출발하시죠.
중기님 여기 주세요.
형 군인, 형 군인이야, 군인. 군인, 군인. 군인을 드려야 되나? 안녕하세요. 어. 나 군인을 주고 싶은데 우리 애기한테만 양보하는 동의하시죠? 네네.
저도 꼭 갖고 싶습니다.
동의 못하시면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laughs> 진짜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영광이요? 제가 글로 갈게요.
와, 와, 와.
아유, 군인이에요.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저희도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있습니다.
이 중간에는 안 오시나? 못 오나? 얘 사진 찍는 거.
저희 아쉬우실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굿즈를 더 준비를 해서요. 지금 사빈 배우께서 뽑아주세요.
네, 이거 좌석 번호로 추첨해서요. 저희가 입은 화란 티셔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소하지만 사인을 다 담아서 이 깐느 때 입은 티셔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이제 탄식이 나올 시간입니다. F열이고요. 아, 네. 십일 번입니다. 계신가요? 십일 번. 휴대폰 갖고 내려오시면은 저희 함께 촬영, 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겠지? 하나만 주는 거야? 에이.
이게 뭐 저희 별건 아니고요. 저희가 너무 영광스럽게도 안녕하세요. 그 깐느국제영화제에 초청받으면서 저희가 기념으로 만든 티셔츠인데요. 네, 그냥 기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 한번. 네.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럴까요? 네, 우리 영규 씨가 단체 사진 한번 부탁하는데, 네, 시간이 없으니까 단체 사진으로 한번. 아이, 좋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다음 관 그 무대 인사 약속이 있어서 또 몇몇 분들은 또 막 옮기시죠, 그죠? 조심히 다치지 않게. 다시 한번 저희 주말에 저희, 어, 휴일 날까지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인사드릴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